바느질 초보를 위한 필수템 소개. 실따개, 실밥 제거기, 가위, 옷핀, 시침핀의 특징과 사용법을 살펴보세요. 바느질 시작을 위한 완벽 가이드. 5위입니다. 바느질의 즐거움을 더해줄 실용적인 아이템. 휴대용 실따개, 실끼우기, 실밥 제거기가 40% 할인된 6,000원에 바느질 초보도 전문가처럼 간편하게 수선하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부드러운 실크 심지 10cm x 18M 2개, 흰색을 8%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섬세한 수선과 재단에 필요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6,400원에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MEO 가죽 재단 가위로 섬세하고 멋진 작품을 만들어보세요. 혼합 색상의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절삭력으로 가죽공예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지금 바로 4,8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어반하우스 대형 옷핀으로 옷 수선, 이제 걱정 끝. 넉넉한 100개 입에 실버 색상으로 꼼꼼하게 54% 놀라운 할인으로 9,000원에 만나보세요. 옷 수선과 재단, 간편하게 해결하세요. 1위입니다. 해피베어스 화이트볼 시침핀 3.3cm는 혼합 색상으로 옷감의 포근함을 더해주는 사랑스러운 아이템이에요. 수선 및 재단 시 꼼꼼하게 고정하여 섬세한 작업에 도움을 드립니다.